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오늘은 트래저X 두 번째 장난감인데요. 저번에 킹스 리뷰한 거 다 아시죠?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뜬금없이. 곁에 비닐도 다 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뜬금없이 언박싱이네요. 이걸 일단 떼고, 뭐 언박싱 박스를 뜯었더니 이렇게 비닐에 쌓여져 있네요. 이야, 이건 무슨 보밀지도 같은데요? 아, 이건 설명서예요. 설명서. 레어가 나오면 좋겠는데요.
Collector guide. Ultra rare gold treasure.
Ultra rare gold treasure가 나오면 더 좋고요.
음.
여기는 트레저와 헌터가 들어있는데 어떤 트레저가 나올지도 어떤 헌터가 나올지도 몰라요. 비닐을 다 벗긴 후 보도록 할게요. 오호, 여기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 저번에 리뷰했던 트래저X 킹스. 이야, 목걸이도 들어있네요. 음, 이거는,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건 그냥 목걸이다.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꺼. 오, 여기 뭐가 보이네요. 이렇게 다 까보도록 할게요.
어, 어떤 느낌이에요?
음, 제가 무덤을 파는 느낌. 자, 이어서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근데 왠지 미라 나올 것 같다.
오.
와, 바뀌었어, 바뀌어. 나왔다.
응? 나왔어요, 뭐가?
자, 빨간 부분 뜯어내고, 음, 뭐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벽돌 뜯어내고
음?
이게 마법돌이 나는 건가?
음흠.
응, 응. 잠깐만요. 또 까볼게요.
어, 하얀 부분은 또 뭘까?
미라 아니에요.
미라예요?
아, 여기에 똘똘 말라서 비스트가 있대요. 응, 응.
자, 계속 발굴해 봅시다. 뭐가 나오려나.
근데 이거 손으로 해도 되겠다.
그러네요. 괜히 힘들게 했네. 근데 그걸로, 오, 그렇게 좀 찢어줘야 되겠다.
벽돌들은 다 여기에 놓을게요.
빨간 게 벽돌이었군요.
벽돌은 다 제거했어요.
자, 파란 부분 이거 굉장히 끈적끈적하더라고요. 그리고 인형 같은데 옷 같은데 붙으면 떨어지지도 않고 빨아도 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보인다. 뭐 보인다.
어?
이것부터 꺼내볼게요.
글씨가 쓰여져 있고 비닐이네.
여기에, 여, 여기에는 실버키, 여기에는 실버키와 보물상자가 들어있고,
음, 어떻게 알아요? 아직 발굴 안 했는데.
유튜브에서 맨날 보던 거라.
<laughs> 그렇구나. 그래서 사달라고 했구나.
오, 이건, 이건 rare crystal figure가 나오면 더 좋겠어요. 어차피 이거 하나밖에 안 샀는데.
아, 이건 정말 처치곤란이에요. 특히 저 파란 돌 너무 끈적거리거든요. 우와, 또 하나 발굴했어요. 오, 크기가 제법 큰데요? 그 안에 두 개만 있는 거예요?
뭔진 모르겠어도 비닐봉지가 두 개나 있네요.
음흠.
여기 하나, 작은 거요. 이거, 이건 어떻게 열지? 아, 이걸로 열면 되겠다. 어, 왜 안 열어지지?
자, 엄마가 열어줄까요?
이거 좀,
음흠. 아, 여기 이렇게 홈 부분이 있어요.
아, 맞다.
어, 여기를 뜯으면 돼요. 좋아요.
뭐,
작은 비닐부터 개봉.
여기 안에 들어있는지 보물상자다.
음, 다른 것도 있나요?
어? 실버키가 없네.
보물상자를 좀 열어봐요.
뭐가 나올지. 오, 트레저랑 작은 전갈이 나왔어요.
뭐죠? 손바닥 위에 놓아서 보여주세요. 잘 보이게. 이거는 트레저? 이건 전갈?
네.
음, 연두색 전갈, 그리고 트레저.
이거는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다시 보물상자에 넣을게요.
음,
목걸이에 끼워줄게요.
아까 목걸이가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그거는 트레저라서 목걸이에 끼우는 건가요? 펜던트가 되네요. 목걸이 장식?
근데 왜 이렇게 잘 안 끼워지죠? 어, 끼워졌다.
아하, 잘했습니다.
여기
큰 비닐 떼주세요.
큰 비닐도 홈이 있겠죠?
음, 홈 부분을 힘을 줘서 뜯으면 돼요.
여기가 홈.
어,
어, 뭐가 들어있는데?
자라락 쏟아집니다. 뭐죠?
이거 뭐야?
오, 이 괴물들은 뭐예요?
얘는 머리, 얘는 몸, 얘는, 얘는 꼬리 같은, 이거는 꼬리 같은데? 한번 조립해 볼게요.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이야, 저번에 리뷰한 변신 로봇 합체할 때랑 헌터보다 트레저가 중요해요.
왜죠?
리얼, 리얼 스톤젬은 여기에 들어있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빡빡한가 보네요.
이럴 때 저 완전 핵공감이에요.
<laughs> 머리 떨어졌어요.
좀 끼워주실래요?
음흠, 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한 힘을 줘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나중에 이게 빼지지 않게 굉장히 빡빡하게 되어 있어서, 어, 어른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어린아이의 힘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 완성입니다.
근데 얘 목걸이 끼워줄 수 있나? 아, 어떻게 끼우는지.
아, 빼지는 건 금방 빼졌네요. 아, 목걸이를 끼워줘야 되는구나. 목걸이를 끼운 채로 다시 머리를 끼워줄게요.
자, 끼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주세요.
이 자식.
이것도 되게 빡빡해요. 엄청 빡빡해요. 좋아요. 자, 트레저 끼웠고요. 목걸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했고요. 이건 차차가 해야 되는데 원래. 자, 목이 빡빡합니다. 우짜, 우짜.
아, 쉽지 않을.
됐어요. 완성입니다. 힘이 엄청나게 필요하네요.
이 녀석의 트레저와 이름을 알아볼게요.
음흠.
이렇게 꼬리에도 들어가고 여기 등에는 이런 걸 장착시켜주는 것 같은데
음. 뒷부분이 완성됐고,
앞부분 여기 하에 보면 또 하나의 홈이 있어요. 여기다 끼워주면 헌터가 드디어 완성됩니다.
음,
너 이름은 뭐니?
음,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골든 커서예요. 아쉽지만 슈퍼 레어 불꽃 피규어는 아니네요. 모래밭이다. 괴물이 여길 가라다 이렇게 빠진 것 같네요. 제가 헌터들을 그동안 많이 모았었는데 이야, 멋있군요. 오호. 그리고 트래저 에스엔 킹스와 많이 비슷하네요.
이빨.
음. 여러분 안녕할까요?
음, 그래요.
여러분 안녕! 안녕!